사랑하는 Just Jesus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브라이언박 목사입니다. 진짜 크리스찬 성장하는 10번째 단계는 범사에 무조건 토를 달지 말고 감사를 심는 데서 시작합니다. 무조건 토를 달지 말고 감사를 심는 것. 그럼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에게 잠시 기도를 인도해 드릴 테니 마음을 활짝 열고 믿음으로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꾸만 더 달라고만 기도했던 저의 끔찍한 죄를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분명히 구주 예수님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는데 벌써 받은 은혜는 잊어버리고 받을 은혜만 바랬던 저의 기복신앙과 배은망덕한 죄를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는 어떤 상황에도 벌써 받은 은혜 때문에 범사에 무조건 토를 달지 말고 감사를 심겠습니다. 심지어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벌써 받은 은혜 때문에 범사에 무조건 토를 달지 말고 감사를 심겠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토록 범사에 무조건 토를 달지 말고 감사를 심어서 하나님의 기쁨을 성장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마음껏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